우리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기다렸던 분입니다. 사선 의원이시죠? 홍문종 의원님 만나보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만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뜨거운 애국심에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행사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백 년 전에 우리 대한민국이 뺏겨서, 일본에 뺏겨서 이제 우리의 주권을 찾아야 되겠다고 백 년 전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선배들이 분연히 일어났던 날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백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는 다시 분연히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어렵습니다. 일제시대는 나라를 일본에 뺏겨서 어려웠고, 지금은 좌파 정권에 뺏겨서 우리의 안위가 위태롭고 우리의 미래가 불안하고 우리가 세계 속에 우뚝 솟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여러분과 저는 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 대한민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승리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좌파 정권을 몰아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태극기가 펄럭이며 우리 모두가 자유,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는 그날이 곧 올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겨울이 깊어도 봄은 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밤이 깊어도 새벽이 깊어도 봄은 오는 것입니다. 온갖 거짓말로 대통령을 탄핵하고, 온갖 거짓말로 대통령을 투옥하고, 온갖 거짓말로 대통령을 못살게 구는 이 정권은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애국 시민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애국 시민은 촛불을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깃발을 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기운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승리의 그날까지 태극기 휘날리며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회복되었다. 우리 대한민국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자유스럽게 평등하게 사는 대한민국이 되었다. 모두 다 서울역 광장에서 세종로 광장에서 노래 부를 그날까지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저는 대통령 탄핵된 다음에 죽으려고 그랬습니다.
죽으면 안 되지.
정말 죽으려고 그랬어요. 대통령이 야속하기도 했고 제가 너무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민족 앞에, 역사 앞에 죄를 씻는 길은 내가 죽는 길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한국당 당원들 앞에 의원총회에서 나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죽고 싶었으나 대통령의 신원이 회복되고 당당하게 옥문을 풀어헤치고 잘못하지 않았음을, 국민을 기만하지 않았음을, 탄핵될 이유가 없었음을 당당하게 밝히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 제 목숨을 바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나라와 국가 민족을 사랑하는 여러분, 삼일운동은 시작하고 나서 삼십 년 후에 우리 민족이 광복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거대한 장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가 여러분을 지킬 것이고, 대한민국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여러분을 지킬 것이고, 그리고 세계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오늘 여기 모여있는 애국 시민을 지킬 것이며, 기필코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밤새워 여러분하고 얘기하고 싶습니다만은 우리의 조, 존경하는 많은 애국 지도자들이, 애국당 지도자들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제 얘기는 그치겠습니다. 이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다시 쓰는 길에 앞장서서 한 걸음 한 걸음 이 목숨 바쳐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박근혜 대통령과 손에 손잡고 세종로를 거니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가, 세계 모두가 위대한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이 승리했다, 승리했다, 승리했다 하는 그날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